자, 이렇게 해서 표시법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표시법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가 메인이고, 그다음 특수 표현은 암기하면 되는 거야. 이게 특수 표현은 암기하면 되는 거고, 도치는 주어가 도치가 돼서 주어가 뒤에 있으니까 잘 못 알아본다 이 얘기지. 그 경우가 되는 거고. 자, 부분어라는 건 뭐냐면 some of them 아니면 10% of the books 이렇게 얘기했지. 뭐의 부분인 걸 표시하는 겁니다. 알겠지?
그럼 뭘로 써요? 단수로.
다 얘기할 거야. 조용히 해. 알겠지? 자, 그래서 소분류까지 이렇게 나눈 겁니다. 알겠지? 여기까지는 외우셔야 돼. 여기까지 툭 하면 툭 나와야 돼. 이거 지금 뇌 녹화해. 그래서 한번 지금 들고 땡이 되니? 알겠지? 그래서 딱 심심할 때 딱 듣고 해서 하는 가장 크게 효율을 해서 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자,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이게 마지막 내용이 되면 이렇게 내용이 다 있는 거야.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또 중요한 거는 다 필기 판서를 보고 하는 식으로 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한글로 보면 이렇게 접근이 되는 거입니다. 퍼센테이지 나와 있는 여기까지. 여기는 소분류까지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쓰는 거야. 이 형태로 쓰는 게 맞습니다. 알겠지? 쓰고 써보고 쓰고 써서 본인 걸로 만드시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이론 내용까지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접근해 봅시다. 원칙이 뭐다? 중요한 게 먼저니까 중요한 걸로 접근을 합니다. 알겠지? 4대 문법으로 먼저 접근합니다. 동사냐 준동사냐를 해야 되네. 알겠죠? 동사냐 준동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는 <clears throat> 쓸데리 없는 거 뭐 엄청난 것도 아니고 it is 형용사 다음에 저기 뭐야
Insisted 무엇을 주장하다, 하다.
자, 나, 그 동사가 이제 주장 동사 뭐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알겠지? 등 insist 같은 경우에 should가 생략돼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지 같은 문법은 하여튼 있으니까 하는 거고, 여기 기본적으로 알려면 사역동사, 지각동사 같은 걸 알아야 됩니다. 알겠지? 여기서 중요한 건 동사나 준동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지? 이제 동사냐 준동사냐의 파트 판서를 보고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이런 문법 수업은 없었다. <laughs> 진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내가 진짜 정말. 자, 봅시다. 그래서 동사냐 준동사냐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동사냐 준동사냐의 내용이 나옵니다. 알겠죠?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동사냐 준동사냐의 내용을 보시면 필요한 내용은 다 하는 거야. 당연히 한 번씩 써봐야 되죠. 자, 첫 번째 봅시다. 문제 상황. He experienced. 이게 가장 중요한 문법이야. 가장 어렵고 가장 기본인 거고. 그런데 이거는 사실상 독해하고 관련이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He experienced the trouble. 자, 그는 그 경험했다. 뭐였다? That is야 to be야. 쉽지?
Is.
그치, 쉽죠? 근데 이게 구조가 복잡해질 거란 말이야. 이거 복잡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야. 자, 장점, 장점.
rhetoric을 날려요.
이거의 장점이 뭐냐? 표시법만 잘하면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복잡해지면 이게 제일 어렵거든. 막 4줄짜리, 5줄짜리가 있을 수 있을 때. 근데 장점이 뭐냐면 표시법만 잘하면 어떻게 된다? 해석을 안 해도 답이 나온다. 알겠지? 자, 원칙. 동사의 수. 동사의 수는 뭐랑 같아? 마침표. 마침표가 있다는 얘기는 동사가 기본적으로 하나 있다는 얘기잖아. 알겠지? 동사의 수는 뭐랑 똑같다? 마침표 더하기 접속사의 수와 같다. 알겠지? 자, 그럼 끝. 끝이야, 끝. 그럼 관련된 이론까지 이 판서에는 다 적용이 된 거니까 천천히 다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쁘시면 원래는 근데 지금 상황이 특수하니까 쓰지 마시고 오히려 그냥 계속 보세요. 한번 10분씩 20분씩. 알겠지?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알겠지? 근데 한 번쯤은 써보면 좋습니다. 접속사 뭡니까? That, WH, 그다음 부사절 접속사잖아요. 알겠지? 그리고 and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이게 중요해. 자, that, WH 아니, 아이고, 부사절 접속사, 목조, 시장, 결혼, 부양 되겠지? 알겠지? 목적, so that, 조건, if, unless, 알겠지? 그 다음에 시간 엄청, 시간 여기, 시간은 많아서 그림으로 다시 쳐. 그러니까 내용 정리까지 다 한 장이 돼 있는 걸로 작정하고 필기를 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그림상으로 뭐뭐 전에 before, 뭐뭐 후에 after, since, 뭐뭐 동안 while, 뭐뭐 할 여기까지 여기까지 till, until, by. 알겠지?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when, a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결과 떨어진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알겠지? 원인 because. 알겠지? 후대 상황 as 하면서 알겠지? 양보 4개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and나 or 같은 대등 접속사가 되겠죠. 알겠지요? 자, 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뭐냐면 어? 동사의 수가 마침표 더하기 접속사의 수보다 많아 보이는 거야. 어? 동사의 수가 마침표 더하기 접속사의 수보다 많아 보이는 거야. 어느 때 이럴까 보자. 어느 때 이럴까. 접속사가 생략된 경우야. 접속사가 생략된 경우.
맞아.
접속사 생략은 몇 개냐 이거야.
관계 사절.
그치? 그러니까 이게 딱딱딱 접속사 생략은 기본 두 개 아니면 세 개라고 생각하면 돼.
That is.
두 개. 뭐야? 주어, 동사, SV, SV, 명사절, 목적어절 that이 생략되는 게. 이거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던 거.
That is.
알겠지? 그 다음에 문제는 두 번째는 뭐냐면 명명V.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나 근데 관계 부사도 생략될 수 있어. 근데 이제 친구들한테 보통 친구한테 어려울까 봐 그냥 that이라고 얘기해. 자, 명명V 아주 이제 외워. 명명V, 명명V, 명사 그 다음 명사 동사 오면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야. 알겠지? 니은이 생략된 거라고. 표시법으로 그래서 desk he hit, 책상 그가 친, mom I like, 내가 좋아하는 엄마, 이렇게 니은이 생략된 거야. 그게 that이든 where든 when이든 관계사 무조건 니은이니까. 알겠지? 여기서 말하는 세 번째 접속사 생략은 뭐냐면 이거 상관없어서 그래. 바로 뭐냐면 쉼표하고 분사구문 ing, pp가 있는 거야. 그거는 수가 상관없어. 상관없는 거야. 알겠지? 이해 안 되면 그냥 무시하셔도 상관없고 접속사 생략은 이 두 개밖에 없다. 알겠지? 예외 2 뭐냐? 또 동사의 수가 이 더해진 것보다 더 적게 돼 이런 게 경우가 더 많아 보이는 경우는 바로 사역동사, 지각동사 있는 거지.
지각동사.
사역동사, 지각동사의 정확한 주소는 어떻게 된다? 오형식을 전제로 하는 거야. 이런 얘기 절대 안 해. 아우 진짜 짜증납니다. 짜증나. 사역동사, 지각동사라는 건 오형식을 전제로 하는 거야. 알겠어? 여기서 이제 넌 심하니까. 그리고 여기서 원래는 점점 오형식 전제로 또 뭘 정리하냐면 목적어랑 목적 보어의 관계가 능동인 걸 전제로 하는 거야. 알겠죠? 이 두 가지 전제 아래 그 아래 사역이냐 지각이냐가 있게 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요거 읽게 되는 것이고, 그럼 오형식이라는 게 뭔데? 오형식은 말장난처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해야 돼. 오형식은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가 오형식입니다. 그따위로 하지 말고 오형식은 목적어가 주어처럼 해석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I think him, 나는 그를, 나는 그가 의사라고, 의사라는 것을 뭐뭐 하게 라고 라는 것을 하게 이렇게 되거든. 이게.
이상하게 생각.
그렇죠. 자, 그래서 그 하게 생각하다가 바로 사역과 지각이 주로 되는 거야. 그럼 사역은 뭐냐? 이거 빨리 하겠어요. 아시니까 알겠지? 사역 암기법까지 하면 국어를 시키는 거야. 사역, 사동이거든. 국어 문법에서는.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외우면은 마 하게 도와줄래 해서 make, have, get, have, let 이렇게 됩니다. 알겠지? 특징, 목차 똑같아. 해석, 종류, 특징. 지각동사도 해석, 종류, 특징 이렇게 되는 거야.
Render 같은 것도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일단 알겠어? 자, 지금 많이 쓰니까. 자, 보면 툭 치면 어떻게 해야 돼? V 있잖아, 그지? 시옷이야. 툭 치니까 툭 V 돼. 그가 어떻게 돼? to V다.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get, help는 도와주다 보니까 애가 착해. 나는 수호천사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V도 되고 to V도 된다 이거야. 토익에서 많이 나오는 get은 어때? Get은 해석은 뭐뭐 하게 하다야. 알겠어? 그런데 어떻게 돼? 해석만 사역동사야. 문법으로 걔는 to V가 와야 되는 거야.
get은요?
어, get은 to V.
I?
어, 아예 to V가 와야 되는 거야. Get은 V가 오면 틀리는 거야. 오케이, 알겠지? 정확하게 하자. 초초고농축 문법 수업. 자, 지각동사 알겠지? 지각동사 해석 능동 플러스 능동적으로 인식한다는 거야. 이런 설명. 그래서 지각동사는 뭐랑 달라? 저기 뭐야? 감각동사랑 다른 거야. 감각동사의 본질은 수동적으로 인식하는 거야.
수동적으로 인식.
그래서 본다 그러면은 지각동사고 보인다 그러면 감각동사 되는 거야.
보여진다.
알겠지? 듣는다 그러면 지각동사고 뭐하게 들린다 해석 틀이 뭐뭐 하게야. 그래서 형용사 부사에서 게가 기본 틀이야. 뭐뭐 하게 보인다, 뭐뭐 하게 들린다 이렇게 돼버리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간? 이해되셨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listening 하다 시계를 보니 지각했다. 위치에 hear. 여기서 listen to 시계다. 시계를 보니 watch. see 개를 보니 그래서 look이 아니라 see야. 야, 유치 알겠지? see 개를 보니 해서 look이 아니라 see야. Look은 뭐야? Look은 상태 동사야. 알겠지? 지각동사 안 돼. 알겠죠? 암기법 알겠지? 유치하지만 지각동사의 특징이 뭐야? 지, 지읒이지, 그지? 툭 쳐, 툭 쳐. 슝슝슝슝슝슝 어떻게 돼?
VI.
V 다음에 I 알겠지? 지읒이 쪼개진 거야. 알겠지? 이렇게 되는 내용까지 다 설명한 겁니다. 풀 세트야. 요것만 보면 될 수 있게. 어떤 문법 필요 없게 한 거야. 이거 두 개야. 이거 두 개가 끝이야. 가장 중요한 거 요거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잘 봐. 그래서 선생님이 늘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 대신에 마침표에 V, 대신에 V 있어야지. 돼. 끝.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이게 바로 저기 뭐야, 동사냐 준동사의 문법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해석을 한 다음에 해야 되는 거예요?
해석을 한 다음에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해석에 따라 이중적으로, 그러니까 이중적으로 해석이 될 수.